타이틀 매치이기 때문에 벨트를 딱 보여주죠.
과연 저 벨트의 주인공이 왼쪽에 김수철 선수가 될지 오른쪽에 김민우 선수가 될지 이제부터 5분 3라운드 연장 1라운드가 가능한 이 타이틀 매치가 시작되겠습니다.
네. 김민우 선수는 로드FC의 밑바닥부터 성장한 로드FC의 아들 같은 그런 선수고, 김수철은 그 로드FC를 진두지휘하고 있는 정문홍 대표의 자식과 같은 그런 제자입니다.
예. 정문원 대표 입장으로서는 이 경기를 바라보는 마음이 긴장이 되면서도 뭔가 좀 묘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자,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왼쪽이 바로 화면 하단이 김수철, 상단이 김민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수철은 압박을 들어갑니다만은 여기서 딱 기다리네요.
예.
아, 역시 들어갑니다.
나가섭니다, 김수철.
역시 압박합니다.
자, 서로 이제 잔주먹을 좀 주고받고 있습니다. 방향을 틀어보고 있는 김민우 빠져나왔습니다.
잘했네요, 김민우.
예. 자, 워낙에 이제 두 선수들이 어우, 스피디하게 나가서요.
김수철 역시 틈이 없습니다.
예. 자, 바로 끌어당기면서 킥으로 버텨내고 있는 김민우.
김수철 선수 입장에서는 김민우가 그라운드에서 뭘 하든 무위로 돌리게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아, 예.
역시 압박하네요. 목은 잡았습니다만은 오히려 지금 다리를 컨트롤 당하고 있고요.
네. 자, 왼쪽 다리가 일단 일어서고 있는 김민우 선수고요. Knee kick 시도 김민우.
만만치 않습니다.
예. 자, 레프트 뻗습니다.
김수철의 페이스가 됩니다.
자, 레프트 훅 모두 빗나갔습니다만은 스피디하게 또 한 번 태클 들어가고 있는 김수철.
여기서 당깁니다.
끌어당기면서 맺힙니다.
던지고요. 네.
Takedown. Pounding 시도 일단 방어해내고 있는 김민우. 1라운드 출발한 지 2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김민우 선수도 여기서 정신적으로 뺏기면 안 되죠. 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두 발로 일어나. 예.
업킥 맛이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요.
넥 크랭크 당기고요.
자, 펀치를 한 채 빗나갔습니다.
네.
김수철.
드디어 펜스로 몰아넣었습니다. 여기서 김수철은 반드시 pounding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상체를 이렇게 세우고 있는 김민우입니다.
펜스를 등지고 일어나려고 합니다.
아, knee kick 시도 일어났어요.
네.
똑같이 knee kick 시도 밀어냈습니다. 김수철도 상대가 만만치 않음을 이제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어지간한 선수 같으면 여기서 오버페이스거든요.
예. 네.
김수철은 좀 체력이 좋으니까
네. 라이트 원투.
저 단정 짓지는 못하겠어요.
레프트 먼저 뻗어냅니다. 스트레이트 김수철.
내놓고 한다는 느낌은 사실 좀 듭니다.
로우 킥 김민우. 다가섭니다. 김수철.
여기서 디펜스 할 수 있을까요? 하네요.
예.
오히려
방향을 틀어버렸어요. 예.
그냥 이렇게 knee kick이라든지 이런 식의 공격 말고 할 게 없습니다. 지금 머리 싸움에서 김민우 안 밀리고요.
예. 자, 라이트 한번 돌려봤고요. 자, 떨어졌습니다. 이제 레프트 스트레이트 원투! 강력한 펀치를 두 차례 날렸던 김민우.
되는데요.
자, 방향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Knee kick.
Knee kick 좋습니다.
예.
김민우. 김민우 예.
다시 김민우의 knee kick.
김민우의 knee kick은 오늘 좋아요. 네.
방향을 다시 바꿔서 밀어버리면서 knee kick 시도, 바디 공격 김민우.
그렇죠.
여기서 1라운드 마무리.
더 좋아할 정도의 어떤 그런 마음이 있고 김수철은 바로 그 시절부터의 제자예요.
예.
그런데 지금 보시는 김민우는 자기가 앞서 지휘하고 있는 단체의 또 아들 같은 그런 정도죠.
그렇죠. 예. 자, 묘한 만남. 자, 시작과 함께 2라운드 시작과 함께 또 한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김민우와 김수철입니다.
네. 김민우 선수가 조금 거치게 풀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의사를 지금 표시했고 바로 재개가 되고 있습니다. 잔발로 서서히 또 접근하고 있는 김수철 원투 날립니다.
오늘 김민우는 knee kick 좋네요.
아, 지금 flying knee kick은 아주 과감한 지금 공격 시도였어요.
네.
3분 30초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프론트 킥 김수철 다가섭니다. 끌어안습니다. Knee kick까지. 다시 한번 방향을 돌리고 있는 김민우. 자, 또 한번 팔이 서로 엉켜있는 가운데 힘겨루기를 하고 있고 방향도 서로 이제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손목 싸움 들어갔죠.
예.
여기서 서로가 안 밀리고 있고 김수철 선수는 머리 싸움에서 치열합니다. 하지만 김민우 빠져나가고 밀어붙이면서 knee kick 하고 싶을 텐데요.
예.
이 김수철은 여기서 백 뺏기면은 재미가 없어집니다. 네. 김민우는 백을 가고 싶어 합니다.
자, 거의 가고 있는 과정에서 일단은 버텨내고 있는 김수철인데,
네. 네. 펜스가 아니었으면은 백, 아, 이거 좋네요.
자, knee kick으로 갑니다. 이거는 조금 적지 않게 지금 데미지가 계속 가는 거죠.
네.
예, 강해요.
그렇습니다. 데미지 갑니다, 이거는.
강해요. 김수철이 좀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역시 네, 정면으로 바로 보고요.
방향을 바로 바꿔버립니다. 예. 예.
김민우 선수의 호락호락하지 않은 부분이 나오네요. 아, 당기려고 합니다.
예.
당깁니다.
끌어당깁니다. Takedown! 김수철답게 경기를 그라운드로 가고 있는데 끝까지 앉아서 버텨내고 있는 김민우.
네. 김민우 선수가 저렇게 펜스에 등을 대는 것은 등 대면서 비비면서 일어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김수철 선수가 끝까지 다리 잡고 있는 겁니다. 한 번 더 잡아 당기려고 그래요.
아직은 좀 일어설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네. 지금은 슬슬 일어나면 되는데 오히려 때리고 있죠.
예. 자, 그러나 얼굴 쪽을 지금 계속해서 집어넣고 있는 김수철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고요.
네. 여기서 때립니다.
일어납니다. 일어났습니다. 바로 빠져나왔습니다. 힘겨루기 knee kick까지 방향을 또다시 바꾸는 김민우. 그러니까 김민우가 이제 점수를 향해서 뭔가 좀 반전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잘 싸워주고는 있습니다만
네.
밀어냈습니다. 프론트 킥. 김수철이 계속해서 야금야금 밀고 들어오는데 또 한 번에 하체 쪽으로 파고들었습니다. 다리를 잡아넘기는데요.
이번에는 잡고 안 놓네요.
예. 예. 예.
놓는 게 보통인데 김수철은 안 놓습니다. 끝까지 맺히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아직 김민우에게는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또 어깨로 또 밀어넣고 있는 김민우. 2라운드도 이렇게 대강 마무리가 돼 가고 있습니다. 2라운드 끝납니다.
등부터 닿으면 좀 이렇게 크게 줍니다만은 착실한 점수 관리가 이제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3라운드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 3라운드 안에 자, 원투 서로 이제 펀치를 주고받습니다.
네.
하이킥까지 올라가고 있는 김민우.
다시 원투.
역시 싸잡는 더티 복싱으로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계속 로우 블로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오늘 이 쇼매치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클린치가 실은 그런 걸 유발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죠.
예. 네.
아, 잡습니다만 역시 디펜스 하고요.
안 넘어가요. 예. 김민우 지금 디펜스 잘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잡아서 들어서 맺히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하지만 예.
자, 밀어내고 있는 김민우. 김수철에게는 지금 전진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다가서고 있습니다. 됐어요.
예.
예. 자, 바로 뒤차기 들어가는 김수철.
네.
눈 밑에 약간 좀 커팅이 난 건가요? 바로 조금 맞습니다. 김민우.
잘 때렸습니다만은 싸잡는 움직임 때문에 후속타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네. 또 한 번 takedown 시도하고 있는 김수철.
힘으로 됩니다. 아, takedown.
대단한 힘이에요. 김수철 takedown.
네, 여기서 김민우 선수가 어떤 뭐 이렇게 확실한 submission이 없으면은 등대고 이번 라운드 갈 가능성이 크겠는데요.
이 지금 상황 자체가 오늘 승부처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칫하면.
예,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여기서 확실한 뭐 sweep이라든지 submission이 없다 그러면은 요거는 깔끔한 카운트 takedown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거기에 확실한 우위를 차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게 김민우 선수에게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예. 자, 아직 뭐 시간은 충분하니까 김민우도 좀 반전이 필요한 상황인데 일단 업킥.
일어나는가요? 업킥 때릴 준비하죠.
예.
김수철.
자, 다시 한번 등을 기대면서 일어서고 있는 김민우 일어섰어요. 자, 다시 한번 상황을 이제 반전시켜야 되는 김민우입니다.
돌아서면서 김수철은 다시 한 번 더 takedown 준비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김민우 선수 대비해야 되고요.
자, 일단은 지금 팔목 싸움을 하고 있는데 오른손을 지금 부여잡고 있는 김민우.
네.
Knee kick 갑니다. 원투. 또 한번 거리가 지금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김수철 돌아서죠. 역시 다리 잡습니다.
예. 아, 이건 좀 기가 막히네요.
아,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Takedown!
결정적인데요.
김수철이 원하는 그림을 지금 이번 3라운드에 와서 두 차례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김민우 선수도 지금 기죽지 않고 잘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점수, 아, 일어날 수 있는데요.
밀어냅니다만 업킥 시도. 그러나 그 사이를 또 한번 헤집고 들어옵니다.
김수철의 이 악마 같은 이 압박에 조금 이제 손을 놓고 있는 것 같은데요.
대단합니다. 예.
네.
그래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그 사이를 또 참 묘하게 들어오네요.
<laughs> 비집고 들어와 버리죠. 네.
예.
그리고 상대방이 펜스 가게까지 가게끔 계속 놔둡니다.
예. 네. 붙입니다. 김민우. 김수철은 남아있는 시간이 빨리 가기만을 기다립니다.
업킥은 죄다 등 쪽으로 빗나가고, 예.
시간은 없습니다.
아, 그렇지나요.
3라운드가 이렇게 끝납니다. 김수철과 김민우 두 선수 모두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낼 만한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네. 밴텀급이지만은 힘이 느껴지는 그런 승부이기도 했습니다.
아, 정말 김수철도 오늘 혼쭐이 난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네.
예.
특히 2라운드에서의 김민우 선수의 모습은 대단했죠.
예.
네. 악착 같은 takedown도 다 막아내고 그다음에 업킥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아, 김민우 선수 뭐 예상은 했습니다만 어쨌든 기대에 뭐 승패 여부를 떠나서 충분히 부응할 만한 지금 경기력을 김수철을 상대로 해서 펼쳐졌고요.
네. 네.
김수철의 노련함은 이 경기만으로도 충분히 또 한번 입증이 된 셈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노련함과 그리고 그 압박 그리고 무엇보다도 3라운드에서 이런 낙차 큰 takedown을 만들어내는 체력 같은 경우 정문 대표 놀라네요.
깜짝 놀랐어요.
ROAD FC 밴텀급 챔피언 타이틀 매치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3대0 전원일치로 레드코너 팀포스 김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전원일치 판정승 김수철이 타이틀 벨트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것으로서 로드FC 밴텀급 챔피언을 김수철 선수가 등극하였습니다.
역시 뭐 명불허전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김민우 선수가 대항마라 그랬을 때 뭐 충분히 또 그 존재를 입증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승부는 그 정경문 캐스터께서 말씀한 대로 3라운드에서의 takedown이 거기서가 승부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왜 김수철인지를 또 한 번 확인시켜줬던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정문홍 대표도 지금 얼굴이 많이 좀 상기된 가운데 챔피언 벨트를 이 두 남자의 눈물이 그동안 얼마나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챔피언 김수철 선수에겐 로드FC 정문홍 대표와 박상민 부대표께서 함께 시상하시겠습니다.
네.
뜨거운 눈물과 피땀을 흘리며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저야 정경문 대표의 과거를 어느 정도는 알죠.
예,
홀로 단신으로 일본에 가서 운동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런 거대 단체의 수장이기 이전에 강원도에 위치한 팀포스의 관장이 먼저였습니다.
예,
그리고 김수철 선수는 자기 수제자 중 한 명이고 굉장히 손때가 묻은 자식 같은 제자입니다.
네, 예.
그런 제자가 했을 때는 뭐 단체 대표고 뭐고 먼저 그냥 눈물부터 나는 거죠.
사제간의 뜨거운 눈물이 이곳 케이지 안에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김수철 그리고 정문홍.
저보고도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냥 관장이라고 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예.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진심인 것 같아요.
모르긴 몰라도 정문홍 대표의 저 눈물 뒤에는 본인이 차근차근 만들어낸 또 한 명의 제자라고도 볼 수 있는 이 김민우 선수에 대한 아쉬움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김민우 선수는 그 정문홍 대표가 정말 이렇게 자기 그 모든 것을 맡기고 이렇게 지휘하고 있는 단체에서 성장한 이 단체의 아들 같은 그런 제자, 그런 선수죠.
예. 예. 그렇죠. 예. 자, 이제 두 남자가 눈을 맞추면서 서로 기쁨의 순간을 아직도 감정을.